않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지창욱 배우님, 이정재 배우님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이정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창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배우님들 오늘 오신 관객분들에게 인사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. 네, 이정재 배우님 먼저. 네.
네, 아, 뭐 방금 전에 인사드렸지만 아, 이렇게 개봉 첫 주에 리볼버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앤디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제가 두 배우님께 한 사십 분 정도 먼저 질문을 하고요. 마이크를 넘겨드릴 테니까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뭘 질문할까 생각해 줬다가 나중에 질문 던져주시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두 분 오늘 의상이 극중 앤디와 임성용이 좀 바뀐 것 같은데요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캐릭터에서 빨리 빠져나오려고 노력했습니다.
아, 굉장히 멋지십니다. 네. 두 분 영화에서 만난 거는 이번이 처음으로 알고 있는데요. 혹시 뭐 이전에 따로 교류가 있으셨나요? 네.
어, 사실 뭐, 뭐 당연히 배우 생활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뭐 창욱 씨가 하는 뭐 드라마나 작품들 많이 봤었고요. 근데 이제 사나이 픽처스.